서원이 실종 사건이라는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굉장히 많이 꼬여있는 이 등장인물이 몇 명이야 이게. 아무튼 그런 미제사건은 끝내야 하니까 계속해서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생각이라기보다 조사라기보다 일단 일어난 사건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일단은 해볼까요? 일단은 이게 나중에 뭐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서원이가 한참 전에 죽었어. 이 세상에 없는 아이다 라고 하는 이 발언은 일단 차치하고, 이 전직 영어 강사인 것 같은 이 사람이 여자아이를 실종했다가, 여자 그 서원이가 잠깐 실종됐다가 돈이 필요해서, 그 양육비가 필요해서 그랬는데 서원이를 다시 되돌려줬다. 놀이터? 라는 걸 한번 눌러보죠. 거짓말에 대해서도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되고, 놀이터가 이거랑 일단 이어졌으니까 여기는 안 되네. 말고는 그러면은 저 밑에 없네. 놀이터 관련된 거 없어? 서원이가 금방 키가 크다. 뭐가 많아. 말해줘서 고마워 명호야. 명호가 지금 약간 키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빨간. 여기로 이어보죠. 말해줘서 고마워 명호야. 초등학교 5학년이라며? 명호구만. 말이 없는 명호. 근데 하지만 많은 걸 엄마 닮았어요? 저요. 진짜 많이 닮았어요? 이걸 싫어할 수도 있겠어 명호는. 엄마랑 닮았다는 사실을. 그렇지. 무언가를 명호는 말해줬어. 하지만 이거는 혜정에 대한 양가 감정이 느껴지는 듯한 명호의 진술. 혜정이가 근데 애초에 지금 누구야? 혜정씨가 누구야? 최 기자잖아 여기는. 혜정에 대한 양가 감정. 혜정? 이걸 찾았다고 이미? 어디에? 누구야? 어디? 뭐가? <laughs> 한 부분이죠. 그럼 일단 실종과 관련된 관계가 있는 전화통화. 세원이 가족에 대해서 잘 아는군요 라고 하는 거는 여기 이쪽이고, 그다음에 유치원에 대해서도 이렇게 두 개 있네. 유치원 교사가 있다.
일단 위에서 먼저. 유치원 교사라는 존재감도 뭔가 있겠는데 서원이 유치원 생활에 대해서 해주실 만한 이야기가 있을까요? 다른 건 다 다른 분들께 전화로 설명드렸고요. 아직 못 찾는 거죠? 어떻게 이러면 아파트 단지 안에서? 서원이나 서원이 오빠도 같이 있었다고 들었는데 전혀 못 봤다고 하던가요? 서원이는 이런 이야기가 무슨 아이를 찾는지 도움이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아무거나 얘기해드리겠으니까 한결같이 밝고 명랑한 아이예요. 작년 에덴에서 처음 만난 아이 날이었는데도 저를 포함한 교사들에게 낯을 가린다거나 하는 일이 전혀 없어서 놀랐던 기억이 나네요. 부치청 좋은 아이라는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어머니께서 안 계시다면 오빠가 데려오는 날이 많았거든요. 명호가. 그렇다는 이 발언은 유치원 교사의 발언이겠네요. 엄마를 안 찾아. 엄마랑 사이가 안 좋을 수도 있어. 하지만 서원이가 울거나 성내거나 찡그린 모습을 보지 못했다 라는 거는 많은 거를 생각할 수 있죠. 조약돌처럼 매끄러운 웃음이 위태로워 보여서 이게 안 웃으면 엄마가 학대를 했다든가 아빠가 학대를 했다든가 가능성은 있겠죠. 일단 에덴이라고 하는 게 어떤 무언가 새로운 장소, 에덴 유치원의 교사. 그러면 이게 교사니까 일단은 에덴으로 넘기죠. 여기는 어디야? 이거. 그치? 아! 열쇠 찾았어. 노란 열쇠네요. 노란 거가 근데 명호 때문이 아니야 라고 하는 게 하나가 있고, 그 이후로 왜 지금까지 아무런 신고도 안 했죠? 라고 하는 이 두 개가 있네요. 뭘? 모자라다는 건가 이게? 저만큼이? 뭐 일단 그렇고, 명호가 무언가의 물건을 훔쳤다? 일단은 그렇고, 뭐 다른 사건도 있어 뭐가. <laughs> 그럼 전화라는 키워드도 뭐가 엄청 많은데 일단 이미 있는 키워드들을 어떻게 해결하는 걸 한번 해보죠. 이 시간과 관련된, 네? 시간과 관련된 건 없고, 전화통화에서 여기서 이 전화로 이렇게가 아니라 여기서 있는 전화, 어딘가에 있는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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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통화. <laughs> 전화가 어딨어? 꼭 보면은 폰을 찾으면은 안 나올 때가 많죠. 전화를 해도. 아, 그렇네. 전화라는 키워드가 지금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이걸 다 찾아볼 수가 없네요. 그러니까 취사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겠네. 이 대사들에 대해서도. 서원이 모친이 의심스러운 이유. 김강석 씨가 또 누구야? 이게 김강석 씨겠지. 이런 전직 영어 강사 저 사람이. 그치? 근데 서원이 할머니, 응? 잠깐. 서원이 모친이 의심스러운 이유. 이거는 나 찾을 수 있어. 모친, 서원이 모친이, 응?
자수한 사람이 있었다는 거 이제 기억하잖아요. 그런데도 여전히 할머니가 서원이 어머니에 대한 의심을 거두지 않는 건? 나도 그래. 나 할머니야. 역시 기억의 왜곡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초점을 맞춰 떠올리기가 어려워서 힘들 뿐 내용은 들었던 그대로예요. 서원이 아버지가 분명히 말했잖아요. 서원이 엄마가 절대 찾을 수 없는 곳에서 서원이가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 사람이 서원이 실종을 미제사건으로 만들기 바란 결정적인 이유였어요. 그리고 다른 진술도 여러. 좋아요. 그러면 서원이 어머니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가장 먼저 찾아보죠. 그 사람에 대한 불신이 가려진 기억의 물꼬를 터줄 거예요. 결국 서원이 모친이 서원이 실종의 이유였다는 건 분명한 사실이니까요. 그러니까 이 서원이 어머니랑 전직 영어 강사 저 김강석 씨인 걸로 추정되는 이 사람 있잖아요. 이 사람이랑 사실은 그 형제 관계, 사실은 이제 삼촌인 거지, 어떻게 보면은 사실은. 그래서 이 놀이터 근처까지 가서 아이가 집으로 가는 길 삼촌이니까 이미 몇 번 봤으니까 아마. 근데 아버지라는 분이요 라고 해서 그 또 모르잖아. 또 여기는 또 저 최동건 씨는. 그치? 그런 걸로 보면 또 모르겠는데, 근데 봐봐. 일단은 서원이 모친이 이야기한 몇몇 좀 약간 보자, 뭐가 있을까? 그래도 당신 자식 아니냐고 했더니 이거는 근데 응? 이게 누구 대화야 이게. 그러니까 일단 이거 요거 아니야? 요거 엄마라고도 안 불러. 이것도 자백했잖아. <laughs> 자백했잖아 저기 저렇게. 그리고 이거 일부러 이거 의심스러워요. 근데 사실 3시 33분 정확히를 자기가 어떻게 알아 저걸. 그리고 사실 근데 어느 쪽인가 하면은 최동건 씨의 요것도 이제 그거지. 그러니까 그리고 하나하나 막 이렇게 찍어보고 있는데 <laughs> 아니야. 그러니까 찾지 말아달라고 하는 이거, 이 흐름의 전체가 이제 엄마가 못 찾게 하는 게 그거죠. 그리고 기도, 계속 기도를 좀 생각하는 게 저게 이제 서원이 엄마의 이야기가 아닐 수도 있겠지. 그래. 보자, 또 뭐가 있을까? 이거? <laughs> 아니지. 아, 그래. 햇살반. 여기. 요거. 햇살반 조사에서 요거 엄마를 안 찾아. 그치? 뭐 좀 이상하잖아.
김강석 씨가 그러면은 큰 키 이름 놀이터. 놀이터라는 저 단서에서 여기 있지? 놀이터? 놀이터의 단서를 써서 여기를 보자고. 김강석 씨라는 저게 이제 전직 영어 강사 이름이라는 게 나오겠지? 이걸 누구한테 말하는 걸까? 글쎄요? 정말 그 사람이 그런 짓을 한 걸까요? 형사님 그렇게 믿으세요? 아무리 경제적으로 그렇다고 해서 그럴 만한 성적은 아닌데? 그리고 오히려 형사님, 제가 강석 씨 변호하려는 게 아니라 그냥 지가 본 것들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그 놀이터 매번 주변에서 서성이는 여자가 한 명 있었어요. 서원이 찾으러 그 주변을 지날 때마다 마주쳐서 저도 신경을 쓰고 있었거든요. 30대 아니면 40대 초반쯤 되어 보이는 키가 좀 큰 여자였는데 그 여자 항상 그 놀이터 쪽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저게 서원이 엄마라면 이게 아마 혜정씨 아닐까? 억지로 고개를 내밀면 멀리 놀이터에서 뛰어노는 어린 아이들을 감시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었어요. 그래서 거기 있었어요. 담 너머에 시선을 던지고 까치발까지 들고. 형사님, 그런데요. 강석 씨가 데려갔다는 그 아이는 이름이 뭐죠? 이건 서원이 모친과 나눈 대화 맞죠? 아마도? 아니겠는데? 혼란스러워요. 서원이 모친 자수한 남자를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것도, 유괴된 나라이에 마치 생명부지인 것처럼 물었던 그 태도도 소름 끼쳐요. 그러니까 애초에 지금 당장 기억조차 확실하지 않은데 이거를 피스를 맞추고 있는 중인데 갑자기 심판자로 또 돌아왔어 여기. 어쩌면 스스로의 모습을 다자화해서 말한 걸까요? 할머니, 지금까지 까치발로 섰던 경험 중에 혹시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어요? 전경 할머니가 납치를 했다든가. 사실은 원래는 진짜는? 사실은 원래는 진짜는이라니. 왜 갑자기 그런 걸? 저는요, 기억을 가면 떠올려보면 까치발로 섰던 때는 항상 비슷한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애정이 있을 때. 시선을 맞추고 싶은 상대에 대한 애정이 있을 때였다고 기억해요. 이 사건, 할머니가 30년 가까이 봉직하면서 맡았던 사건 중에 유일하게 남은 미제 사건이에요. 사건 서류를 덮고 캐비넷 한켠에 올려놓던 그날, 할머니도 까치발을 하고 있었나요? 조금 진행되니까 배경음악이 바뀌었어. 좋은데요? 이거, 잠깐만. 왜? 왜 이래? 왜 배경음악이 바뀌었고, 뭔가 다른 조사는 지금 더 안 되는 것 같은데, 여기서? 여기서 강석씨, 김강석, 맞아, 김강석으로 났고, 이거 대화를 바꾸고 싶은데, 이거 혜정씨 아니야, 이거? 아니구나. 이게 그 여자구나, 이게. 뭔가 지켜보고 있는. 이게 혜정씨야? 그럼?
이거는 그러면은 이 위겠다, 일단. 그치? 순서상 이거겠지. 이때 말하고 나서 이렇게 김강석 씨랑 이미 알고 있었어, 근데. 그지? 양육비 이야기로 저렇게 했다. 그리고 김강석이가 납치한 게 여자아이였고 19시 32분 2월 5일 2월 5일 19시 36분에서 20시. 그랬고 자수했고, 그 사람이 그랬을까? 오히려 변호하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모친이 말이지. 여자가 한 명 있었어. 키가 좀 큰 여자가. 강석 씨가 데려갔다는 그 아이는 이름이 뭐죠? 이름이 뭐죠는 뭐야? 서원이 아니야? 에? 서원이 납치한 거 아니야? 서원이잖아. 그리고 이게 뭐야, 그러니까. 명호가 무슨 진술을 했어, 얘가 도대체. <laughs> 그쵸? 명호가 뭔 진술을 했길래? 일단 명호 이야기 좀 들어보자, 어떻게. 명호가 좀 이야기를 해야. 명호야, 네가 좀 이야기를 하자. 입을 좀 열어봐야겠어요, 명호의. 아, 전화통화, 학교 시간, 학교 병원. 이거 해보죠. 취학 통지 받으셨죠? 라고 하는 거. 예비소집일에 참석을 하지 않으셨다고 해서요. 미취학아동 점검차 들렸습니다. 요즘 세상 돌아가는 분위기가 흉흉하잖아요. 노파심이라니 생각하시고. 동사무소에서 서원이 할머니와 통화를 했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직접 뵙고 여쭤보는 것보다 나쁘다 싶죠. 서원이 잘 지내고 있는 거죠? 서원이 엄마인데? 서원이 잘 지내죠? 꽤나 인원 많을 텐데? 다 확인한다고? 서원이가 잘 지내. 건강해. 병원 생활을 길게 했는데 밝게 자리니까 얼마나 기특해? 칠삭둥이었다, 서원이는. 이렇게 잘못될 수 있다, 저렇게 잘못될 수 있다 했는데, 그래서 믿었거든요. 고사리를 저를 꽉 움켜쥘 수 있을 거라고. 아동학대? 뭐 그런 것 때문에 하신 거라면 걱정 안 해도 돼요. 이런 거는 서원이 아빠 따로 산다고? 일단은 이거의 화자는 서원이 엄마. 근데 서원이야 잘 지내죠? 취학 통지 받으셨죠? 미취학 아동 점검차 들렀습니다. 이거는 아, 저 위에 이제 벨, 저 위에다. 저 위에. 그지? 이거 위에. 여기. 그지. 아, 그러면은, 순서는 이런, 2월 5일 날 납치됐고, 그러면은, 2월 4일 날 미리 갔는데, 서원이 잠깐 만나볼 수 있을까요? 라고 했고, 여기서, 아동 학대라든가 그런 것 때문에 뭔가 이야기가 있었고, 서원이 할머니는 여기 최 기자시고, 조금은 저 됐어. 열쇠가 5개? 하나 모자란가? 5개 다 됐나? 열쇠가 됐다면은 이거를 열어봐야 되나? 아니면 요건가? 재밌네. <laughs> 재밌네. 혜정에 대한 양가 감정이 느껴지는 명호의 진술. 명호에 대한 진술을 찾아야 되나? 이건가? 아니, 문구점 관련해서 사탕을 좋아하고 하니까 문구점 이야기를 좀 보죠, 그러면. 저기를 뚫어보자. 이것도 근데 열어야 돼? 이렇게 열어야 돼? 이거 이렇게 막혀있어, 신희정 씨가? 아, 파란 거를 일단 다 뚫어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사탕은? 이거네요. 서원이를 마지막으로 봤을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제 말해줄 수 있겠어? 라고 하는 걸 명호한테 묻는 거겠죠, 이게? 명호를 지금 키라고 생각해, 명호가. 저는 이거는 불문원, 불청원, 불 뭐였더라? 불견원이었나? 그거잖아. 대왕생 하는 거잖아, 이거. 보자. 같이 놀다가 들어갈 때 꼭 문방구에 가서 서원이 사탕을 샀거든요. 근데 요즘엔 계속 그걸 못 먹었어요. 이모랑 이젠 우리 같이 놀러 안 가니까. 서원이한테 꼼짝 말고 기다리라고 얼른 뛰어서 문방구에 갔었어요. 계단만 올라가면 바로 위에요. 문방구랑 놀이터랑 울타리 한번 넘으면 금방이거든요. 금방이에요. 잠깐 갔다 온 건데 뛰어갔다 왔는데 없었어요. 서원이가. 내가 보면 서운하고 있거든요. 서원이 안 오고 이모만 왔어요. 내가 보니까 이모가 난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이모가 옆에 없었던 거. 말하지 말라고. 저래서 보면 원숭이처럼. 이거 명호지. 이거 명호지. 명호가 서원이 오빠는 맞나 애초에? 놀이터가 이거를 봐야겠네. 그러니까 서원이 찾으러 놀이터 갔을 때 명호 못 봤어요? 근데 명호는 없었겠지. 문방구 갔으니까. 근처에 문방구 하나 있는 놀이터 알아요? 며칠 전에 그 남자예요. 그 놀이터에서 나와서 곧장 문방구에 갔던 걸로 기억해요. 서원이가 왜 저 남자이랑 같이 서 있었지 하는 생각에 달려가는 뒷모습을 잠깐 봤거든요. 근데 그날 일을 왜 모르시는 거죠? 누구야 이거? 누구한테 묻는 거야? 이걸 누구한테? 이거 화자 누구야 이거? 화자 누구야 이거? 근데 이거는 이건 최소한 서원이 아버지도 서원이 어머니도 전직 영어 강사 전부 다 아니야 이거는. 그렇잖아. 신혜정일 리도 없고. 그럼 누구야? 그럼 누구야 이게?
그치? 그리고 전화 키워드에서 뭐가 너무 많아, 전화가. 그리고 여기 저 이름, 저거 바들바들 떨고 있는 이름 저것도 그렇고, 그리고 이거 누르는 거를 뭐 명호 입장에서 이걸 눌러야 된다든가 뭐 그런 게 있나요, 이게? 이를테면 저 전화라는 것도 이제 경찰서 이것도 이제 할머니에서 누르니까 뭐 대화가 나왔는데 뭐가 많아. 뭐가 많아. 하지만 이거 명호도 마찬가지로 잘 따르나요? 라고 하는 거에서 죽었습니다. 잠깐만. 명호가 얼추 느낌상 뭐 문방구에서 뭐 훔쳤다고 치겠는데 사망과 관련해서 명호가 마찬가지로 잘 따르나요? 라는 게 있어. 그치? 일단은 뭐 여기를 뚫는 것도 뚫는 건데, 아, 저 뚫고 나서 저걸 읽는 게 낫나? 아, 혜정에 대한 양가감정을 어떻게 이걸로 알 수 있어, 지금 이거에서. 이거에서 기억 조각을 찾았다고? 명호의 진술이잖아. 이건가? 이모가 이젠 우리랑 같이 안 가니까 말하지 말라고. 요건가? 이젠 우리랑 같이 안 놀러 안 가니까? 또 아니야? 아니면은 명호랑 그 서원 저 뭐야 저 혜정씨랑 관련된 거는 요거? 아이들이 원한다 라는 요 발언? 정도인데 정도인데 말고는 없잖아. 아니 명호의 감정을 어떻게 여기서 닮았어요인가? 닮았어요? 라고 하는 요거 진짜 많이 닮았어요? 요거? 이거야? 저게? 그럼 여기를 뚫어봅시다. 그러면 거짓말이라고 하는 거를 저기다 이어붙여가지고, 그치? 진술하셨던 내용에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걸 <laughs> 보고 싶은데요. 근데 이거 먼저. 이거는 명호한테 하는 말이겠지? 명호의 거짓말이 오히려 이모의, 서원이를 더 힘들게 만드는 나쁜 거짓말이면? 내가 아무 말도 안 하는 게 나쁜 거짓말이에요. 내가 말하면, 사실을 말하면 이모가 꼭 나쁜 사람 같잖아요. 이모 좋은 사람이에요. 아, 나 때문인데? 아, 나 때문이에요. 허?
근데 명호가 사촌 오빠인가? 서원이의? 사촌 오빠일 수도 있죠. 근데 문구점 사장의 설명이 무슨 설명이길래 애초에. 그치? 아, 뭐 찾아봅시다. 근데 무슨 진술인지를 모르니까 이걸 뭐 맞출 수가 없잖아. 지금 이 중에 뭔가 있다고 해도 단서가. 아무거나 때려 맞춰가지고 이제 볼 수 있다고 치더라도 말이야. 또 뭐야? 서원이가 실종된 날짜? 아, 이건 맞출 수 있어. 가족관계증명서. 이거 봐야 돼. 2월 5일. 3일? 3일? <laughs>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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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잠깐, 잠깐, 잠깐. 난 2월 4일로 만들려고 했는데 2월 3일 날 실종됐다고. 근데? 2월 5일이잖아, 이건. 근데 그리고 게다가 여기서 서원이 보려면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라고 했고 2월 4일 날. 자고 있다고 하는 건 거짓말인 것 같고, 그러면 석연치 않아, 뭐가. 하나같이 석연치가 않아. 이걸 봐야 돼. 어떻게든 간에. 이걸 봐야 돼. 여기? 여기 어디 있어? 여기. 이 진술 중에 죽었습니다라고 하는 거를 이거랑 저 뚫어야 되잖아? 가족관계증명서? 다른 걸 모르겠고 일단 이걸 먼저 뚫어보죠. 가족관계증명서. 본인 최동건. 본인, 이건 동건 씨가 받았네요. 배우자 서원영. 사망? 자녀 최명호. 자녀 최서원. 이거 누구야?